4월 7일 화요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강팍한 마음에서 돌이키십시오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들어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을 하나 만들어 울타리를 치고 땅을 파서 포도즙 짜는 틀자리를 만들고 망대를 세웠다. 그러고는 어떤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세주고 멀리 떠났다. 수확할 때가 되자 주인은 포도원에서 난 소출 가운데 얼마를 받아오라고 종을 농부들에게 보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종을 잡아다가 때리고는 빈손으로 돌려보냈다. 그러자 주인은 그들에게 다른 종을 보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종의 머리를 때리고 모욕했다. 주인은 또 다른 종을 보냈지만 그들은 그 종을 죽여버렸다. 그러고 나서도 주인은 계속해서 다른 종들을 많이 보냈는데 농부들은 그 종들을 때리고 더러는 죽이기도 했다. 주인에게는 이제 단 한 사람, 바로 사랑하는 자기 아들이 남아있었다. 그는 마지막으로 아들을 보내면서 그들이 내 아들은 존중하겠지라고 말했다. 그러나 농부들은 자기들끼리 수군거렸다. 이 사람은 상속자다. 가서 그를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은 우리 차지가 될 것이다. 그리하여 농부들은 아들을 데려다가 죽이고 포도원 밖으로 내던져 버렸다. 이렇게 되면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그가 와서 그 농부들을 죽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포도원을 줄 것이다. 너희는 성경에서 이런 말씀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다. 주께서 이렇게 하셨으니 우리 눈에 놀랍게 보일 뿐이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시는 것임을 알아차리고 예수를 체포할 방도를 모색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을 두려워해 예수를 그대로 두고 가버렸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가정에서 영상예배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먼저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할렐루야. 고난주간 둘째 날 4월 7일 새벽 예배로 하나님 앞에 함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적반하장이란 말이 있습니다. 도둑이 도로 매를 든다는 뜻입니다. 저는 이 단어가 우리 신앙을 가장 중요하게 표현하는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거부하고 살 때 바로 적반하장의 상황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거나 거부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가 됩니다. 오늘 예수님이 전하시는 포도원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들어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을 하나 만들어 울타리를 치고 땅을 파서 포도즙 짜는 틀자리를 만들고 망대를 세웠다. 그러고는 어떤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세주고 멀리 떠났다. 수확할 때가 되자 주인은 포도원에서 난 소출 가운데 얼마를 받아오라고 종을 농부들에게 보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종을 잡아다가 때리고는 빈손으로 돌려보냈다. 그러자 주인은 그들에게 다른 종을 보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종의 머리를 때리고 모욕했다. 주인은 또 다른 종을 보냈지만 그들은 그 종을 죽여버렸다. 그러고 나서도 주인은 계속해서 다른 종들을 많이 보냈는데 농부들은 그 종들을 때리고 더러는 죽이기도 했다.
예수님이 들려주신 비유에 보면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가장 좋은 포도나무를 심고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짜는 틀도 만들고 망대까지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주인은 포도원을 새롭게 고용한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오랫동안 떠나 있습니다. 때가 되자 소출 얼마를 받으러 종들을 보내었습니다.
이때 농부들은 자신들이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 기쁨으로 종을 영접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종을 잡아다가 때리고는 빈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자신들이 뼈빠지게 노동해서 농사를 짓고 소출을 거둘 때가 되니까 그 결실을 주인에게 바치는 것이 너무나 아깝게 여겨졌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우리 같으면 농부들에게 이런 배은망덕한 사람들이 있느냐라고 꾸짖고 당장에 포도원을 빼앗아서 다른 농부들에게 주어야 할 것 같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주인은 너무나 인자한 분이셔서 혹시라도 자신이 보낸 종이 무례하게 농부들을 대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에 두 번째로 다른 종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농부들은 종을 몹시 때리고 종의 머리와 수염을 자르고 옷을 찢는 듯 모욕까지 행하며 돌려보냅니다. 두 번째도 주인은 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을 다시 보냅니다. 세 번째 종이 갔다 오자 여기저기 얻어맞고 돌아와서 상처투성이가 되어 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쯤 되었다면 더 이상 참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더 돌아볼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상식과 다릅니다. 주인이 어떻게 했는가? 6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주인에게는 이제 단 한 사람, 바로 사랑하는 자기 아들이 남아있었다. 그는 마지막으로 아들을 보내면서 그들이 내 아들은 존중하겠지라고 말했다. 그러나 농부들은 자기들끼리 수군거렸다. 이 사람은 상속자다. 가서 그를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은 우리 차지가 될 것이다. 그리하여 농부들은 아들을 데려다가 죽이고 포도원 밖으로 내던져 버렸다. 이렇게 되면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그가 와서 그 농부들을 죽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포도원을 줄 것이다.
사태가 여기까지 발전되어 있으면 사실 어찌할까 머리를 싸매고 고민해야 될 쪽은 농부들입니다. 작은 탐심과 교만이 너무나 커져버린 상황을 직면하면 자기들의 잘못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종들은 오히려 가만히 있고 주인이 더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은 오랜 고민 끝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우리가 알고 있는 독생자를 보내기로 결심했던 것입니다. 주인의 마음속에 그들이 내 아들은 존중하겠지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까지 주인은 농부를 믿어주고자 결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까지 했다면 농부들의 태도가 달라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인의 이런 끝없는 용서에도 불구하고 농부들은 더 사악해지고 더 끔찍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온 주인의 외아들을 아예 포도원 밖으로 내쫓아 죽여버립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발적인 사고가 아닙니다. 철저한 사전 모의를 해서 일으킨 마치 폭동과도 같은 일들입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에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사망은 자신이 죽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 있는 욕심이 잉태되고 죄가 나오게 되면 그 죄가 커져서 결국은 남을 죽이고 자신을 죽인다는 의미입니다. 그처럼 농부들의 행동은 갈수록 사나워졌고 마침내 주인의 외아들까지도 죽이게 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결국은 포도원 주인이 그 농부들을 진멸해버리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인간의 탐욕이 끝이 없어서 분수도 모르고 교만하여서 감히 하나님께 도전장을 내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에 우리 인생들이 선으로 갚지 않고 악으로 갚고 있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경고의 사인을 보내실 때 우리는 빨리 회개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교만해서 고집을 피우고 욕심을 부리다가 하나님께 크게 징계를 받는 일들을 이와 같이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하루의 삶을 돌아보고 또 내 인생의 수많은 날들을 돌아보면서 혹시 나의 모습 가운데 이 포도원 일꾼들과 같은 모습은 없었는지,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버리고 살아가는 삶은 없는지 돌아볼 수 있는 고난주간의 한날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희는 성경에서 이런 말씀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다. 주께서 이렇게 하셨으니 우리 눈에 놀랍게 보일 뿐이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시는 것임을 알아차리고 예수를 체포할 방도를 모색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을 두려워해 예수를 그대로 두고 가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앞으로 어떻게 구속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이며 그들의 죄가 무엇인가를 깨우쳐 주고자 하셨습니다. 그러나 마치 포도원의 농부들처럼 당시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의 양심이 찔리면서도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예수님을 잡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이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 가운데 또 다른 두려운 마음도 있습니다. 바로 민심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잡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서 정말 두려워해야 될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사람을 두려워하고 있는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기도 한 것이지요. 자, 그런데 사람들이 욕심을 부리고 예수님을 배척하고 잡아 죽인다고 하니 하나님의 계획이 패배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사람에게 버림받아 되시지만, 그러나 베드로전서 2장 4절에 나온 것처럼 그렇게 버려진 예수님이 오히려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 되어집니다. 바로 그런 예수님의 앞으로 이루어질 일들을 예수님이 직접 말씀으로 선포하고 계신 것이죠. 버린 돌이 결국은 보배로운 산돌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인간의 반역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에게 이루어진 하나님의 드라마틱한 승리가 되는 것이죠. 반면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자기 스스로 왕노릇하며 교만하게 되었던 사람들의 결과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패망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런 욕심을 부리는 자들은 예수님의 심판대 앞에서 결국 깨어지게 되고 심판의 돌이 그들 위에 떨어져서 가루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이 일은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로 말미암아 AD 70년에는 로마 군대가 예루살렘을 쳐들어와 100만 명 이상이 처참하게 살육을 당하는 심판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교만이 목에까지 차오르고 탐심이 극에 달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결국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탐대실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작은 것을 탐내다가 결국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여기까지 결국 가고만 존재가 바로 인간입니다. 누구의 죄가 아니라 바로 내가 거기까지 갔던 그 교만의 죄로 인해 예수님은 나를 대신해서 죽으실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남에 대한 가십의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 마음 가운데 작은 기쁨이 일어나고 때로는 통쾌한 느낌도 갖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신에 대한 지적이면 엄청나게 기분 나쁜 것이 우리의 모습이지요. 여러분, 오늘 이 비유 속에서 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면 그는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자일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 종교 지도자들처럼 예수님의 비유 때문에 마음이 상하거나 그 마음에 짜증이 난다면 그는 구원과는 먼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교만함을 떨쳐버리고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스스로가 죄인인 것을 발견하고 주님 앞에 두 팔 벌려 그 구원이 내게 임하기를 소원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포도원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주인은 분명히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고 포도원에 들어와 일하게 된 농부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내게 맡겨진 하나님의 한날을 잘 선용하여서 우리의 포도원의 열매를 통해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승리의 한날 되시기를, 그리고 구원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찾아와 주시고 당신의 일꾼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거두드린 수많은 열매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그 풍성함을 나누어 누리는 저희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교만하여서 이 COVID-19과 같은 사태를 경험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속히 이 모든 어려움들이 거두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 그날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